これからじゃあ、エンパイアステートビルディングに行きます。
はい。
ね。見えるかな？あ、えーっと、見えない。あ
뉴욕의 날씨는 변덕스러운 것 같다. 어제는 화창하더니 오늘은 비바람 부는 궂은 날씨다. 힘겹게 우산을 쓰고 보아가 가는 곳은 어딜까?
寒い。これがエンパイアステートビルディング。
これですか？
これで、 行きまし ょ
보아가 도착한 곳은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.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팔십육 층에 올라온 보아. 구경도 좋지만 추위와 바람으로 이내 실내로 들어왔다.
う。寒い。
기념품 코너에서 보아는 모든 것이 신기한 듯 유심히 바라본다. 늘 코디 언니와 매니저 오빠들이 보아 주위에 있었는데 지금은 그 자리가 비어있다. 혼자 있는 보아가 왠지 쓸쓸해 보인다.
霧が出てます。
あ、見えた。綺麗。
こう、
ニューヨークのビルディングは本当に綺麗じゃないでしょうか。
ねえ、晴れたらいいのにね。うん。さて、じゃあタクシーが来たら乗りましょう。
はい。
おー、そうだ。そうだね。
Oh, I see another Titanic.